윤성입니다. 오늘은 헤드사커 최신 버그판을 해볼 건데요. 네, 최신 버그판 요즘에 공유를 잘 안 해가지고요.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뭘 할 거면 그거 뭐냐. 챔피언인가? 네. 오늘 그 챔피언 이거 이름 뭐라고 하지? 어쨌든 하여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오늘은 무슨 캐릭터로 할 거면요. 미라 같은 게? 아니 닌자? 그냥 미라로 합시다. 미라 한번 해볼게요. 호라! 저 누군지 궁금하시면은 저도 몰라요. 네, 저가 오른쪽이군요. 오른쪽에는 상당히 불편할 것 같은 이 기분. 아, 종발사 니기로들. 아, 더블. 아, 겐틀링. 아, 물원터. 아, 더더더. 아, 비싸게. 아, 못 눌렀어. 아, 진짜. 아, 미라. 스토버스터. 아, 미라. 준행면. 아, 눈. 아, 눈깔. 아, 써. 아, 다 튀겨나면. 아, 공. 아, 골. 아사. 아싸, 아이스볼. 아싸, 니게로들. 안 돼! 안 돼, 눈 수벅수벅. 가브, 가브. 아씨, 반사. 안 돼. 안 돼, 얼었어. 안 돼! 3대1이야. <laughs> 이럴 수가. 가브, 가브, 가브. 아싸, 골. 안 돼! 눈땡아리. 쭉! 아싸! 종증! 유유, 저놈의, 야야, 저놈의, 야. 비싸게 써야 돼! 안 돼! 까! 안 써도 됐었어. 쭉! 안 돼! 눈 수박수박. 아세! 됐다. 아, 야, 잤다. 가브, 가브, 초! 초, 미사일! 다행이야. 3점 차이. 아, 좋았어! 다음 챔피언. 드래곤볼. 드래곤볼 이 이름 뭐지? 손오공인가? 아, 오공인가? 쭈! 냐! 이대로 밀어붙여! 밀어붙여! 이대로 계속 가면 될 것 같아. 됐다. <laughs> 자, 자동 개틀링!
드래곤볼. 아! 이거 좋았어. 야! 가브가브린초 초초초 가브린초초. Yes! 2대0 2점 차이. 드래곤볼 가브가브 요게트 파이어. 쪼골! 좋았어. 계획대로 잘 되고 있어. 좀 철벽방어 코끼리슛. 안돼! 오, 가브가브린초 가브가브린초. 회오리슛. 안돼, 반사! 이 러이스 러이스 요 러이스 진짜 러이스 대박 러이스 이거는 여이스. 응, 대형 fireball 드래곤볼 나생곤. 오, 최고의 결판을 지을 때다. 얘는 일진의 남자, 일진의 잔치를 열자. 안 돼! 일진의 잔치. 가브가브린초 가브가브린초. 안 돼! <laughs> 일진의 뭐야? 개같은 일진의 개같은 일진의 개같은 일진의 개같은 일진의. 아, 가브가브린초. 자, 아싸, 뭔가 좀 다행인 것 같아. 아, 드래곤볼 스톰 유성. 자, 2대2 동점. 아, 얼른 분노에 채워줘라. 오, 가브가브린초. 아자골. 3대2. 26초 남았어. 없어! 이럴수가. 골을 넣다니 이런 식. 가브가브린초. 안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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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우, 우. 아사, 아, 아까워라. 가프카프, 가프카프 린초. 골! 예. 안 돼. 3초 남았어. 2, 1. 가프카프 린초. 아세이. 트로피 맞았다. 예, 다로피, 다로미. 이건 헐크. 아니야. 닌자. 닌자! 아, 성기사, 성기사, 성기사.
얘 공격 뭐더라? 아니다. 이름. 안돼, 벗겨졌어. 얘 막 기사로 변하는 거. 아, 부리부리. 그리고 토하는 거 있죠? 토하듯이, 아! 해서 뱉는 거. 헐크버스터. 포배기! 역시나 내 의심이 맞았어. 쭈! 오, 다행이야. 헐크버스터. 칼 던지기, 부메랑. 헐크버스터. 토백기. 우우우우, I saw you. 헐크버스터, 버스터. 우우우우. 4대2 출격 몽사, 몽사, 몽사. 헐크버스터, 버스터. 아, 토백기. 아사. 3점 차이야. 이럴수, 럴수, 요럴수, 진짜 럴수. 4점 차이, 차이. 오! 오, 아까 얘가 칼 던진 것 같았어. 얘는 칼 찌르기야. 안 돼. 안 돼, 망토가 철렁철렁. 헐크버스터. 쓸마 부리부리 스낵면. 아사. 헐크버스터 스낵면. 얘야. 우리 얘랑 해야 돼. 안 돼! 나루토! 나루도! 스낵 나루도! 저것부터 부셔야 돼. 역시 이상한 거야. 안 돼! 헐크버스터 버스터 도베키. 이런 1점 밀리고 있어. 차인가? 밀리는 건가? 나 생건 부리부리. 어때? 골! 진짜 헐크버스터다. 헐크버스터. 씨. 헐크버스터. 나 생건. 이말. 이말. 헐크버스터.
진짜 야야야야야야 부리부리 스낵 회오리 나생건 부리부리. 어! 새끼 맛있어. 4대4야. 나생수리검 부리부리 수류탄. 오, 간신히 살았어. 시간 0이 안 돼, 졌어. 아, 기타가 아닌 악마? 아닌가? 아, 불대문자. 아, 얘 뭐지? 악마인가? 아, 악마, 악마. 아, 박쥐 변신. 우와, 우와. 어, 얘 뭐야? 저저저저저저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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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안돼 데데데데데데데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안돼, 먹었어. 망했다. 나가야 할 거야. 이거 아닌데 이거야. 불대몸짱. 그 불 같은 그 주먹 와다다다다다 하는 얘. 아, 와다다. 아, 그냥 안 할랜다. 또 악마 해야지. 악마가 좀 사기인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? 안 맞아. 뭐야 얘. 저 악마 박쥐. 다다다다. 일단 박혔어. 아사사사사사사사사사. 안돼, 네. 이럴 수 1.1 차이. 아싸, 그거, 아, 위로 올라갔어. 안돼! 네! 골! 예? 안돼, 소커 그네이시그. 아싸, 악마. 스낵면을 먹어요. 아, 똥싸기. 게틀링. 게틀링, 게틀링. 아, 오, 다행이야. 스콩크 케이크카. 안 돼. 내 스카코카인 킹카가. 안 돼, 스카콩캉 킹콩. 아, 나왔어! 안 돼! 감옥에서 탈출한 죄로 1년 죄다. 엉망이를 먹어라. 안 돼요! 이겼다요! 아싸! 녹화 끝!